어, 근거가 없이 구했다라고 얘기했는데 이거는 사고력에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있지 정확히 식으로 정확하게 표현이 안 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. 자, 여기 구가 있는데 구에서 어, 거리가 일인 평행한 평면으로 잘랐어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두 평면이 거리가 요 거리가 요 거리가 일이라는 거지. 그지? 그럼 일정하게 잘라는 얘기거든. 근데 예를 들어서 하나는 여기를 지나가고 하나는 여기를 지나갔다고 치자. 그럼 여기는 요만한 원이 될 거고 여기는 이만한 원이 되겠지. 그지? 그게 있을 거고 또 하나는 뭐 여기를 지나고 하나는 여기를 지났다고 칠게. 거리가 일이니까 항상 일정하겠지. 그러면 요 원의 넓이 두 개 다 넓겠죠. 어떠한 의미로 생각하면 되냐면, 자, 이렇게 원에서 그냥 평면으로 따질게. 요게 중심이다. 그러면 하나는 이렇게, 하나는 이렇게 잘려야 돼. 그래서 요 길이가 일이 돼야 된다라는 거지. 그지? 자, 그럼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지, 얘가. 그러면 요렇게 자르면 요 길이가 일일 거야. 그죠? 음. 그러면 요 길이가 이분의 일이 되겠지. 이분의 일. 그죠? 그러면 요 길이는 뭐가 되겠니? 루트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, 즉 이분의 루트 삼이 될 거 아니야. 그지? 요때의 반지름이, 즉 이럴 때가 넓이가 제일 합이 크다라는 거야. 그러면 얘의 제곱은 사분의 삼이고, 그죠? 그리고 사분의 삼 파이, 또 아래 거는 넓이가 똑같을 거니까 사분의 삼 파이가 되겠죠? 그러면 사분의 육 파이가 되고, 그러면 이분의 삼 파이가 됩니다. 자, 그러니까 결국은 중심으로부터, 어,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두 원의 넓이가 가장 넓다라는 거야. 응, 가장 넓다. 알겠죠?